안녕하세요, 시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프킬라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도어즈!
로블록스!
네, 로블록스 도어즈를 해볼 건데 만우절 이벤트로 하드코어 모드가 나왔다 해가지고 그게 궁금하잖아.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빨리 가야지.
자, 한번 가자!
가보자구!
Super hard mode! 자, 과연 도어즈가 얼마나 어려워졌을지 한번 해보자.
하지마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부템. 어?
잠깐만, 나 일단 잠깐
잠깐만, 우리가 알던 배치랑 좀 다른데? 웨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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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터. 안녕하세요. 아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러는데 저 혹시 빈방 있을까요?
네. 없어요.
에?
당신은 못생겼기 때문에 방을 내줄 수 없습니다.
에이, 내가 키 갖고 가겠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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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니, 키 주세요, 키. 예. 어? 와! 이게 가짜 키면은 진짜 키가 이 서랍 안에 어딘가 분명 숨어 있을 거란 말이지.
그니까. 아, 잠깐만, 돈 소리 들리는데?
자,
아, 잠깐만.
뭐야?
너 돈 먹었지?
아니, 나는 근데 원래 이상한 무슨 이빨 괴물이 나오는데 내 화면에?
어디? 어디야?
아니, 뭐 서랍을 여니까 갑자기 이빨 괴물이 나와.
그래? 어디 있는 거야, 열쇠?
자, 진짜 키가 어디 있을까? 어, 뭐야?
어, 야!
찾았어?
잠깐만.
뭐야?
뭐야?
1번 키!
내가 갖고 있었나봐.
어, 야, 여기 열어, 여기 열어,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아, 여기야?
응.
저 왜 안 되지?
아니, 왜 라이터를 들고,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라이터를 문을 어떻게 열어?
아, 미안합니다.
그래, 키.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왜, 걔가 어떻게, 어, 잠깐만. 문 깜빡이다, 꼬먹이다.
야야야야, 숨어, 숨어.
잠깐만, 잠깐만.
나 숨음. 나 숨음.
숨었어?
어, 빨리 숨어, 빨리.
숨었어? 어?
아, 잠깐만.
어, 뭐야?
아, 잠깐만. 아,
아니, 방금 우리가 알던 러쉬가 아닌데?
여기로 가야 되지.
자, 다음은, 아!
잠깐만, 일단 라이터. 어? 어?
바나나 밟았어. 어두워가지고. 아, 또 넘어졌어.
야야야, 아이즈 조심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어, 야, 6번으로 빨리 와.
자, 6번 방 맞아?
아.
어? <laughs> 뭐야?
야, 이거 뭐야?
여기 계세요.
아, 좀 자고 있을게.
어? 아싸, 라이터 주웠다.
어, 라이터 주고.
해리의 유품.
야, 저기, 야.
예. 다음에 5층. 이거 다음 층이 몇 층인지 꼭 기억해야겠네. 아, 아이즈 또 나왔어.
아.
자, 뭐 그래서 아니, 문 앞에 아이즈가 있으면 어떡해.
과연?
자, 아, 자, 문 닫혔고, 자, 여기 고장난 문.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자, 다음.
아, 솔직히 진짜 너무 어렵다.
자, 그러면 다시 다음 층 가보자. 아, 근데 나는 쉬운데? 별로 안 어려워.
아, 뭐가 안, 아, 나 진짜 어려워 죽겠어. 야, 조심해, 너네나 조심해.
다음 7층. 자, 다음, 아, 아이즈 또 나왔어.
아, 아, 와, 아이즈가 갑자기 나와?
와. 아이즈는 한 거의 3층마다 나오는 것 같아. 어? 치키 찾았다.
어?
그럼 바로 그냥 가자.
이 키를 바로 이렇게 바닥에 떨어뜨린다고?
다음 8층 맞지? 기억 또 막 낚이는 거 아니겠지?
아, 이 원숭이 나고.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우리 지금 8층, 10층도 못 가고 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해 직사는 오바지.
아이즈 보고 싶다.
자, 문 깜빡였어. 전등 깜빡였어. 전등 깜빡였어.
그럼 어떡해?
숨을 준비, 숨을 준비.
야, 여기 숨자. 여기.
숨을 준비, 숨을 준비, 숨을 준비. 아니, 야, 내 자리 오! 뭐야? 방금 그 대머리 뭔데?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너무 하드코어 모드 이상한 괴물들이 많이 나. 방금 저 대머리 뭐야? 누구세요? <laughs> 이번에 공략은 무작정 앞만 보고 달리자.
아!
해리, 너는 내 엉덩이만 보고 따라와라. 자, 봐봐. 내 엉덩이.
네!
보여? 내 엉덩이?
갈 거야?
응? 해리, 내 엉덩이만 보고 와. 자, 엉덩이만 보면서 오고 있어?
야, 근데
야, 방금 전등 깜빡였지? 야, 그러면은 조금, 야, 옷장 앞에 서 있어.
들어가?
자, 내가 들어가. 자, 기다려.
어.
소리 들어. 이상한 아저씨 소리나 러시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어.
야, 집중해, 집중. 온다.
집중, 집중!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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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
오!
와, 얘는 진짜 소리가 엄청 작다.
우와! 야, 홍구야, 네 엉덩이가 안 보여.
야, 엉덩이, 야, 내 엉덩이 찾아, 빨리 찾아. 야, 내 엉덩이 빨리 찾아.
어딨어?
야, 가만히 서 있어. 야, 찾았다, 찾았다. 야, 뒤에 봐. 보여? 내 엉덩이 봐, 내 엉덩이 봐.
천천히 가.
자, 엉덩이 보면서 와. 와, 얼마나 무서우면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어.
보여, 야.
<laughs>
아!
어? 그녀는 결국 내 엉덩이만 보다 죽었다. 또 있어서 안 걸리죠?
지금 몇 층? 34층.
어?
야, 이제 못다. 시크 나온다!
시크 나온다! 가자. 오!
와, 야, 껌딱지!
어, 시크 나왔다!
뭐야?
뭐야?
아.
오. 야, 뭐야!
와!
야, 로드!
와! 잡고 갔어! 잡고 갔다!
로드 롤러다! 야, 도망가, 도망가.
와. 아니, 그냥 가.
야, 속도 더 빠른 거 아니야?
괜찮아. 그럼 가. 야, 그래, 문이 어디야?
야, 일단, 야, 36층, 야, 문 열어, 문 열어.
36층.
자, 밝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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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층, 17층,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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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쪽으로 밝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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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 30, 자, 앉아서 가고.
38층, 38층, 8층.
38층.
어디 문 열린대, 문 열린대.
오, 간다. 문 열린대, 문 열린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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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9층. 야, 쉬운데, 쉬운데, 쉬운데.
열린대. 39층. 쉬운데, 쉬운데.
근데 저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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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앞으로 치기만 하면 돼.
어렵지 않아, 저쪽이야.
야, 운 좋아, 운 좋아.
우한 좋아.
운 좋아. 자, 자, 다음에 41층 좋아.
아, 그리고 밝은데, 밝은데, 41층.
어, 이거 다음에 죽어. 다음에 즉사야, 다음에 즉사야.
아, 다음엔 즉사야.
다음에 즉사야, 다음에 즉사야.
잘 필요. 아니야, 나도. 어디요? 뭐니?
자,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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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42층!
와, 와, 와.
오!
오. 오. <laughs> 아니.
시크차 뽑았다.
시크차 뽑았다.
널 때리러 가.
널 때리러 가. 널 깔아뭉겨. 해리 깔아뭉겨. 해리 찌부시켜.
해리 때. 그만해라.
3층만 올라 피규어 볼 수 있다. 피규어 보자, 피규어.
3층만, 3층만. 야야, 숨어, 숨어.
아, 온다, 온다. 야, 숨을 준비, 숨을 준비, 숨을 준비.
빨리 숨을 준비해.
저, 소리 잘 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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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해리 온다, 해리 온다.
저, 안 들려, 안 들려. 저,
해리 왔다.
와. 오, 나이스.
아, 바로 야, 아이즈 조심.
아이즈가 은근히 도와줘.
은근히 도와줘.
이거 알고 보니까 친구네.
야, 아이즈 지나쳤어.
지나트 스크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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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리치.
48층 스크리치.
어, 찾았다. 어.
야야야야, 잘 피해.
뭐야? 어?
와!
원래 똑같은데 평소랑?
그니까. 야, 좀 더 난폭해졌어.
아니야, 똑같아.
야, 앉아서 가야 되잖아.
야, 이거 조용히 해서 가야 돼. 일단은 똑같이 비밀번호. 이거 뭐야? 피규어 왜 색깔이 왜 저래?
뭐야?
우리가 알던 색깔이 아니야.
아니, 스폰지밥인데?
단서.
뭐야, 소리.
여기 있다. 자, 네모는.
야, 뒤에서 들키는 거 아니야? 저기 있잖아.
오.
야, 들키면.
잠깐. 온다.
야, 들키겠다.
온다.
이쪽으로 가.
야, 천천히. 여기 이거 있었어, 이거 있었어.
아,
네모는 자, 다음 층 가는 문 열쇠가. 야! 야, 원래는 4개인데 8개나 찾아야 돼?
아, 마주치면 안 돼.
아니야, 소리. 저기 있어.
야, 우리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안 어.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것 같아. 일단 피규어 피해서. 야, 올라온다. 어떻게.
야, 어떻게 숨어.
숨어?
숨어야 돼?
도망가. 요리 안 왔다. 다행이다. 자, 과연 이번에 비밀번호 어떻게 나왔을지. 와, 너무 많은데? 8개를 찾아야 돼. 자, 하나만 더. 잠깐.
야, 다 했어. 이 8개 다 했어요?
자, 이거 혜리야, 너가 이거 계산해봐.
몰라.
아니, 이게 이거 <laughs> 몰라 할 줄? 여기 있으면은 피규어가 못 잡거든? 정문 앞에 있으면?
응. 왜?
일로 안 와, 피규어가.
그럼 거기서 봐봐.
여기 또 있다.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 지금 이제 우리 공격해.
아, 이거 서서 먹어야 되나? 동그라미. 야, 좋아. 자, 네모. 그리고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디? 안 보여. 일곱 번째가 7.
응.
그리고 육각형. 아니! 아, 피규어 원래 문 앞에 안 오지 않아요? 자, 어느덧 저희가 게임을 한 지 5시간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아직도 피규어를 못 넘고 있다는 사실.
저는 20번째도 못 간다는 사실.
게임을 진짜 못한다는 사실.
F킬러의 저주받았다는 사실.
자, 시크!
자, 시크!
다시 재도전.
야, 시크는 거의 무사하게 오네.
아, 제발. 여기서 죽어도 아직 부활권 있어, 나. 가자, 가자, 가자. 시크는 쉬워, 쉬워, 쉬워.
아직 죽게.
괜찮아, 이제 원래 그래, 원래 다 그래.
자.
야, 홍구야, 너한테 이 정도면.
우와, 조금만 늦었으면 또 잡.
와우!
41층.
41층.
아, 이 그림 쉽지. 이제는 그냥 바로 딱,
그래도 보지 마. 가까이 가지 마. 얘 공격하는 애야.
이거랑 바꾸고,
됐어. 가까이 가지 마.
오케이, 깔고, 혹시 모르니까, 아, 다 없네.
깔고. 없네.
라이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42층.
42층.
오, 다 왔다, 또.
49층. 와, 이제 곧 피규어를 만나러.
다시 6시간 만에 피규어 네 번째 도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도전.
자, 가자!
네. 우리한테는 뭐가 있다?
이제 부활권이 있다!
하하!
아하! 바로 비밀번호 하나 찾고.
찾았어.
보니까 가까이 와도 무조건 그냥 앉아서 가. 무조건 뛰면 안 돼. 비타민도 먹지 마.
비타민도 먹지 말고 그냥 무조건 시간에 끌더라도 천천히 가. 그래서 가면 돼.
아, 이게 또 하드코어 모드라서 일부러 느린 것 봐.
야, 잠깐만. 온다. 괜찮아.
참아.
이것만 깨면 돼, 홍구야.
왜 올라오지? 왜 올라오지? 왜 올라오지?
야, 넌 잘 피해.
와, 잡힐 뻔했어. 봤어?
응. 세 번째 내려. 세 번째 내려. 세 번째.
야, 누나 찾았어!
그래?
눈알이 6이야.
네 번째 아이고, 아이.
무서워.
<laughs> 알았어!
빨리 해! 청소 빨리 해!
36608 666 08 01
3, 6, 6, 0, 8, 0, 1, 3, 1, 5!
31 5! <laughs> 다시 피해봐.
자!
아, 진짜 울고 싶다. 잠깐만. 아, 오빠. 3 08 03 3 1 5!
3, 6, 6, 0, 8, 0, 3, 3, 1, 5!
진짜 아니기만 해봐.
예, 6시간 만에 드디어 피규어 탈출!
부럽다고요, 우리가. 대박, 진짜.
홍구랑 해리의 최고 기록 지금 51층 드디어 넘었습니다. 드디어 넘었어. 자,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맞아.
그래도 끝까지 가봐야지.
맞아. 끝까지 가봐야 돼.
뭐가 있는지. 자, 다음에
우리 지금 뭐가 있다?
부활권이 아직 남아있다.
부활권이 있다.
한 개의 찬스가 있어. 자, 52층
52층.
간다.
야, 나 적어놔야겠다.
자, 맞아. 52층. 야, 상점 있어. 상점. 야, 여기서 아이템을 뭐 살까? 그래, 라이터 한번 사.
라이터.
라이터 하나 무조건 사고, 할렐루야 필요 없고. 이거 돈 남으니까 이거 사버려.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아까 그 캠코더네. 나 처음 먹었을 때.
이제 우리 더 센 놈들을 만나게.
자.
53층. 나 이거 잘 적어.
아, 이거 캠코더 반짝거리는 거. 야, 이거 웹 보인다.
아, 이거 그거다. 야, 야, 캠코더 좋네.
훨씬 좋네. 네, 좋네. 이거 보면서 가면 되겠다.
맞아.
4번.
캠코더가 필요했어. 잠깐만, 54층 가야 돼. 나 다 체크하고 있어.
깜빡이다.
54층 가야 돼.
네, 55층.
55층. 나 이 조수 역할 잘할 거야. 눈 가리고.
좋았어.
이제 56층 가야 돼.
자, 여기 문이 있다.
56층 가셔야 돼요. 네, 56층.
이거 56층 맞나? 50.
아, 와, 나 적어놓길 잘함.
와, 큰일 날 뻔했어. 적어놓기 잘했어.
56층 갔나요?
57층 맞잖아.
야, 분명.
네, 박홍근 선수 지금 최고 기록 향해 달려서 지금 벌써 58층, 58층, 58층에서 59층을 향해 달려있습니다.
58층! 58층!
자, 59층 한번 가볼까요? 자, 캠코더를 보면서 가면은, 야, 필요 없죠.
네, 앞. 야. 59층 갑니다.
자, 여기 힌트 보이네. 야, 이거 캠코더 진짜 좋다.
야, 뭐야?
이거 거기 위치 알려주는 거야. 손잡이. 한번 가볼까?
아!
다시 볼까?
맞으니까. 맞네, 맞아. 뭐가 있어?
잠깐만, 스크래치.
아, 저 세균맨 어떡하지?
봐봐, 이거, 봐봐. 그러네.
아, 맞네!
보여주네. 와, 야, 이거 좋은데?
야!
야, 잘 샀다.
캠코더 안 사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야, 큰일 날 뻔했네.
73층 갔어.
3층, 야, 시크 두 번째 갑니다.
74층. 와, 74층!
야, 여러분들, 홍구가 슈퍼 하드코어 모드 시크 두 번째.
있잖아. 죽으면 앞으로 보지 말자.
<laughs> 야,
<laughs> 그러니까 이겨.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
100층까지 가자!
가자! 오늘 클리어 간다.
내가 조수 역할 잘할 테니까 가자.
아, 맞다. 자, 시크 또 나왔어. 시크 똑같나? 아, 똑같이 또 차 타네. 로드롤러.
야, 차 더 빨라졌어. 오빠 차.
더 빨라졌나? 야, 앞으로 가, 약간.
가.
오, 야, 버그 걸렸었어, 순간.
빨리 가. 밝은데, 밝은데.
깜짝이야.
76층. 77층.
망한 것 같은데?
77층.
아, 잠깐만, 이렇게 허무하게? 아니, 길이 왜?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 그냥 일반 모드였으면 100층 무조건 갔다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하드코어 모드 81.
와, 슈퍼 하드코어 모드인데 81층은 나쁘지 않은 기록인데.
그니까. 이거 거의 그 캡처해놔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야, 저장, 야, 빨리 사진 찍어.
너 핸드폰 어딨어? 야, 이거 대박!
자, 이렇게 해서 자, 오늘 도어즈 슈퍼 하드코어 모드 81층으로 끝을 내겠습니다.
81층으로 홍구는 끝을! 홍구는 더 이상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100층까지 못 가서.
야, 에이, 너 게임하지 마, 이제.
<laughs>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안. 빠빠!
빠바!
다음에 봐요!